안녕하십니까, 부동산아나TV 시청자 여러분. 배곧시흥부동산 대표 윤연숙입니다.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칠월이 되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네요. 차에서 내리면 밖이 막 찜통 같은 아, 그런 느낌이어서 차 안이 가장 행복한 그런 순간이 온 것 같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어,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해서 오월 달에 실거래 현황 그리고 유월 달에 실거래 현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달에는 전체 거래 건수가요 사십삼 건이 되었습니다. 마흔세 건은 작년 오월 달에 거래 현황보다 이분의 일 반토막으로 줄어든 그런 거래 건수였습니다. 하지만 삼월 달, 사월 달보다는 훨씬 더 양이 조금 늘어났습니다. 유월 달은 전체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했을 때 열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어요. 음, 유월 달 거래 현황을 칠월 말에 보면 어, 지난 오월 달 거래 현황 보니까 거의 스물세 건을 지난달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삼십 일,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하니까 무려 이십 건이 더 늘어나서 마흔세 건으로 늘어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월 달에 지금 현황은 열여덟 건이지만 또 칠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떤, 어떤 거래량이 변화가 있을지는 어, 궁금합니다. 그러면 실거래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에스케이 아파트부터 봤던 것처럼 에스케이 아파트부터 어, 오월 달에 실거래 현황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월 달에 에스케이 아파트 다섯 건 거래됐습니다. 칠십삼 타입이 한 건, 그리고 팔십사 타입이 네 건 거래가 됐는데요. 금액은 칠십삼 타입 육억 삼천으로 지금 봤을 때는 그 금액은 굉장히 좋은 금액입니다. 그리고 팔십사 타입은 최저가 육억 오천에서 최고가 팔억 오천팔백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일 차 보겠습니다. 호반 일 차 세 건 거래가 됐는데요. 육오 타입 한 건, 팔십사 타입 두 건 이렇게 거래가 됐네요. 육오 타입은 오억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팔십사 타입 두 건은 칠억 삼천오백만 원, 칠억 오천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이 차 보겠습니다. 호반 이 차 두 건 거래됐습니다. 두 건, 육십삼 타입 두 건이 거래가 됐는데 금액은 오억 삼천, 오억 육천만 원 이렇게 두 건이 거래가 되었군요.
호반 삼 차 다섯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육오 타입이 두 건 거래됐고요. 팔사 타입 세 건 거래됐는데 육오 타입은 오억 삼천, 오억 사천팔백 이렇게 거래됐고요. 팔사 타입 세 건은 육억 오천에서 육억 칠천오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반 일, 이, 삼 차와 에스케이 아파트 알아보았고요. 다음은 한신더휴 보겠습니다. 한신더휴 전체 천삼백오십팔 세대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입주했죠. 현재 두 건 거래가 됐는데요. 육십팔 타입 한 건, 그리고 팔십사 타입 한 건인데요. 육십팔 타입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팔십사 타입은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골드 클래스 보겠습니다. 골드 클래스 세 건이 거래가 됐는데 육오 타입만 거래가 됐습니다. 오억에서 또 오억 이천 사이로 움직였습니다. 다음은 중흥 S클래스 한번 보겠습니다. 중흥 S클래스 이천십구 년 이월에 입주했습니다. 전체 세대수 천이백팔 세대인데요. 거래 건수는 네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칠오 타입 두 건, 팔사 타입 두 건이 거래가 됐는데 금액 한번 볼까요? 칠오 타입은 오억 삼천팔백 그리고 오억 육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팔사 타입은 두 건인데 오억 팔천 그리고 육억 오천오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건너뛰어서 한라 일 차로 가겠습니다. 한라 일 차, 일, 이, 삼 차 있는데요. 한라 일 차 이천십칠 년 팔월에 입주했고요. 이천칠백일 세대입니다. 거래 건수가 일곱 건 거래되었습니다. 칠일 타입 세 건, 그리고 팔사 타입 세 건, 백십구 타입 일 건이 거래가 됐는데 금액 보겠습니다. 칠일 타입 세 건 거래가 됐는데 오억 삼천에서 육억 칠천오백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팔사 타입은 세 건 거래가 되었는데 오억대가 나왔군요. 오억 팔천 그리고 육억 이천오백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이 차 보겠습니다. 한라 이 차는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입주했습니다. 이천육백구십오 세대인데요. 거래 건수는 두 건입니다. 팔사 타입 한 건 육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고 백십삼 타입 한 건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일일삼 타입이 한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삼 차는 이천십팔 년 구월에 입주해서요. 어, 새 일, 이, 삼 차 중에는 가장 마지막에 입주가 된 아파트인데 세대수는 천삼백사 세대입니다. 거래 건수 네 건 거래되었습니다. 여기는 단일 평수 팔사 타입만 있으니까 팔사 타입 네 건이 거래가 된 거죠. 금액은 오억 구천팔백에서 육억 오천만 원 사이에서 움직였습니다.
한라 일, 이, 삼 차 다 봤을 때 이 차는 아직은 오억대로 거래가 된 것이 보이지 않느나 일 차와 지금 삼 차가 육억 아래 오억 팔천에서 오억 구천팔백 이렇게 거래가가 나왔습니다. 이지 이 차 보겠습니다. 이지 이 차 이천십칠 년 팔월에 입주했고요. 옥구산을 마주하고 있어서 조용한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곳을 많이 찾습니다. 지금 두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칠, 육 타입 한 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팔사 타입도 한 건이 거래가 돼서 전체 두 건 거래됐습니다. 칠육 타입 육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팔사 타입은 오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음, 여기도 팔사 타입이 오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씨 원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 원으로 가겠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지어진 배곧 신도시의 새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씨 원 팔백구십 세대인데요. 이번에 거래 건수는 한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은요, 팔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씨 투 보겠습니다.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 투 거래 건수 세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팔사 타입 세 건인데요. 금액은 칠억 팔천에서 팔억 오천만 원 사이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마흔세 건의 아파트별 현황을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요. 기준은 유월 삼십일자 기준으로 오월 실거래 현황을 알려드린 것입니다. 금액대로 보면 사월 실거래 현황에서는 사실 오억대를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오월 실거래 현황에서는 오억대가 눈에 조금 더 많이 띄네요. 오억 팔천, 오억 구천팔백 이렇게 거래된 것이요. 가격이 조금, 음, 하락되고 있는데 그동안은 하락이 굉장히 걱정스럽고 부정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 가격이 조금 떨어지고 있구나 이런 것을 피부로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다음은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유월달 실거래 현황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의 실거래 현황은 유월, 칠월 삼십일이 되어야 전체적으로 집계가 되지만 이미 그 유월 말일이 지나면서 유월 현황을 한 번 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거래 건수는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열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파트별로 보면 아직 에스케이 아파트는 거래 등록된 것이 없습니다. 호반 일 차는 육오 타입이 한 건 오억 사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반 이 차도 육삼 타입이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 오억 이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삼 차 육오 타입 거래 없고 팔사 타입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신더휴가 생각보다 유월 달에 많이 거래가 됐습니다. 많이가 몇 건일까요? 세 건입니다. 육팔 타입 두 건으로 해서 오억 육천오백, 오억 칠천으로 거래가 되었고 칠삼 타입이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금액은 오억 오천사백이십이만 원. 이건 무슨 금액일까요? 무슨 금액이 오억 오천사백이십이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실거래 가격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클래스 보겠습니다. 골드클래스 칠삼 타입 한 건, 그리고 팔삼 타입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 금액은 칠삼이 오억 팔천, 그리고 팔삼 타입이 육억 삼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중흥 S클래스 거래된 건 없습니다. 한라 일 차 보겠습니다. 한라 일 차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칠일 타입 한 건, 일일구 타입 한 건 해서 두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칠일 타입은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일구 타입 구억 팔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이 음, 어떤 조건이나, 어, 층이나 이런 것들이 낮은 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금액이 십억 아래로 내려온 것을 보면요. 한라 이 차 보겠습니다. 한라 이 차. 지난달에 할, 오월달 한라 이 차 거래된 것이 많지 않았는데 네 건으로 나왔습니다. 팔사 타입만 네 건이 거래가 됐는데 금액 보겠습니다. 금액이 최저가는 오억, 최고가 육억 팔천입니다. 오억은 어떤 가족 간 거래, 지인 간 거래, 아니면 교환 이런 거 아닐까 유추해보고 싶습니다. 금액을 부정하고 싶네요. 네. 한라 삼 차 거래된 건 없습니다. 이지 삼 차가 거래가 좀 많이 되었군요. 칠육 타입 한 건, 팔사 타입 두 건으로 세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금액 보겠습니다. 칠육 타입 오억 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지난달에 육억에 거래된 거 하나 말씀드린 게 기억이 나네요. 금방 말씀드려서. 팔사 타입은 두 건인데 금액 육억, 육억 삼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최중심에 있는 호반 서밋플레이스 어, 씨 원, 씨 투로 가겠습니다. 씨 원이 하나가 거래가 됐는데 팔십사 타입 한 건, 금액이 육억 팔천입니다. 뭡니까 이거? 이 금액 육억 팔천. 아마 층은 오 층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어떤 가족 간의 거래로 이렇게 이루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이런 매수자 쪽에서 보면 자꾸 낮은 금액을 보려고 하고요. 매도자 쪽에서 보면 높은 금액을 보려고 합니다. 이걸 기준은 잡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또 한 달 동안 더 거래되는 걸 한번 봐야 되겠죠. 씨 투 보겠습니다. 씨 투는 아직 거래된 것이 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까지는 거래 하나도 안 된 곳이 에스케이, 그리고 중흥, 한라 삼 차, 그리고 호반서밋 플레이스 씨 투 이렇게 해서 한 네 개 단지가 거래된 것이 없군요. 전체 이렇게 해서 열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칠월 달에 가면 또 거래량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의 흐름을 사실 부정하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들 마음에는 가진 자는 더 올라갔으면 좋겠고, 또 갖고 있지 않은 자는 조금 더 떨어져서 내가 저 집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을 갖고 계신데요. 그런 어떤 마음을 떠나서 지금은 집을 사기가 참 어려운 환경인 것 같습니다. 먼저 금리죠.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집을 사더라도 예전처럼 이 퍼센트대의 금리로 하면 이자 부담이 없는데 지금은 사 퍼센트대, 또 삼, 잘 받더라도 삼 퍼센트 중후반이나 또 사 퍼센트를 넘어가니까 담보대출 받아서 집 사기가 그렇게 호락호락 쉬운 시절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매수세가 꺾이다 보니까 매수자들은 점점 금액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선뜻 집을 사려고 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가끔 이렇게 정책에 의해서 조정받는 이런 시기를 흐름을 잘 타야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도자분들은 급하지 않으면 일단 장기적으로 보는 것도 하나의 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비과세를 받는다던가 빨리 팔아야 된다던가 이런 분들은 작은 금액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어떤 집을 사고자 이렇게 딜이 오면 얼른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도 사실 필요합니다. 매수자들은 뭐 나 이거 이 금액 안 되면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 사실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사고자, 아, 이 집이 마음에 들어서 나 사고 싶어 해서 가격 조정이나 이런 게 살짝 들어오면 얼른 거래를 체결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의 눈높이를 조금 낮춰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이고요. 칠월달 더위가 굉장히 빨리 온 것 같습니다. 많이 더워서 사실 에어컨, 사무실에 있으면 에어컨에 의지해가지고 이 시간을 견디고 있는데, 와, 밖에 나가면 너무너무 더워서요. 지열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더위 또 이 안에 들어오면 너무 갑자기 추워지는 거, 이런 환경에서 건강 조심하시고요. 코로나가 재유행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마스크도 다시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 잘 쓰시고 또 한번 이 칠월을 이겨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